오늘은 삼일절인데 삼일절 새벽을 깨우며 또 하나님께 마음을 올려주기 위해서 나온 여러분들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날 비폭력 독립운동이 일어났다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됩니다. 천구백십 년에 나라를 빼앗겼죠. 나라를 빼앗기면서 국가의 희망이 없어졌습니다. 국가도 없어지고 희망도 사라진 그런 슬픔을 경험했던 민족이었습니다. 또 왕이 죽게 되었고 그런 시점에 나라를 찾겠다는 간절한 마음이 모여서 온 나라에 또한 퍼진 것입니다. 비폭력 운동으로 퍼진 것입니다. 만세운동을 통하여 나라를, 나라에 대한 또 나라를 찾겠다는 그런 의지를 보인 것이죠. 여러분, 역사를 기억해야 합니다. 역사를 잃어버린 민족은 망합니다. 역사를 꼭 기억하고 우리가 어떤 민족이었는지 또 어떻게 일어났는지 이런 역사들을 귀하게 간직하고 또 기도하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 또 이 시기에 하나님을 위한 간절한 마음이 우리 마음에 일어나야 돼요. 이게 좀 비슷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간절한 소망, 또 나라를 잃어버린 사람들의 간절한 그런 나라를 찾겠다는 그런 마음들이 비슷한 성격을 띠는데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고 또 이 지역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 우리 삶 속에서 직장에서 일어나는 것을 간절히 바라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마가복음에서는요, 독특하게 예수님께서 이방 지역에 가셔서 사역을 하셨다는 것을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와 좀 구별될 만큼 잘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이방 사역의 중요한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만 사랑한 게 아니라 이방인들도 사랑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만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도 구원하기 원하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그 이방 지역에 나가시는 것이죠. 세상의 구원자가 이방 지역을 향해서도 발걸음을 옮기셨다. 이런 것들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 말씀의 구속사적인 성취를 드러내는 것이고 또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이것은 더 찬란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를 통해서 이방인들을 향한 또 그들을 향한 구원의 역사가 확산되는 것이죠.
어, 여러분, 어, 오늘 본문 앞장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이방 두로 지방에 가셨습니다. 아, 이 지방에서 여자를 만나 주셨죠. 여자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 여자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헬라 사람이기도 하고 또 가나안 여자이기도 했습니다. 수로보니게 여자였죠. 주님께서는 이 여자를 만나시고 그 여자의 요청을 들어주셨습니다. 이게 놀라운 거예요. 그 여자의 믿음을 공개적으로 또한 드러내신 것이죠. 예수님을 그 여자, 이방 여자가 뭐라고 불렀습니까? 주님, 퀴리오스라고 불렀습니다. 이후 예수님께서는요, 데가볼리 지역을, 아, 데, 데가볼리 지역에서 그분의 예수님의 마음을 드러내셨습니다. 주님께서 깊이 탄식하심으로 이방인들을 향한 동정심 또 사랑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귀 먹고 말 못하는 사람을 고쳐주셨죠. 예수님께서 그에게 가서 손을 그의 귀에 넣고 손을 그의 입에 대어주심으로 내가 너를 고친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에바다, 열리라. 그래서 그 귀 먹은 그 사람, 또 말 못하는 그 사람, 말을 잘하지 못하는 그 사람이 치유되는 그런 역사도 일으키, 일으켜 주셨습니다. 사랑으로 주님께서 그 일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의 그 마음, 그것은 그 사람의 귀를 또 열어주시고 열어, 열고 또 그에게 입을 열게 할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증인이 되게 할 것이죠. 이것은 후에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도 주님의 말씀에 귀가 열려졌고 주의 은혜를 통하여 입술이 열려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말하는 자들이 된 것이죠. 오늘 말씀도 이방 지역 데가볼리 지역에서 표적을 베푸시는 내용이 계속 이어집니다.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면 예수님이 그 지역에서 큰 무리를 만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방 사역이 대략 이렇게 사역했을 것이다 예상하는데요. 학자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지역에서 이 지역 두로와 시돈을 지나서 이렇게 돌아서 다시 갈릴리, 또 이 아래 지역인 데가볼리 지역, 다시 배를 타고 마가단 지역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는 경로를 마가복음은 언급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이런 이방 사역에서 주시는 표적 가운데 또 특별한 것은요, 그들에게도 양식을 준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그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읽어드립니다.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니 먹을 것이 없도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에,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는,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예수님께서 이 지역에 사역하는 동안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큰 무리가 몰려들었고 그들은 예수님 앞에서 그분의 말씀을 달게 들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얼마나 달게 들었는지 삼 일이 지났다, 사흘이 지났다 이렇게 언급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양식이 다 떨어진 상황이에요. 그런 상황에도 그들은 떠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 모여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불쌍히 여겨 주셨습니다. 말씀을 듣다가 굶주리고 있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을 정말 사랑의 눈으로 보셨을 것이고 그들을 염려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요, 그들을 생각했어요. 마가복음 육 장에 보면 오병이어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데 이때의 지역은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들이 모여있는 그곳에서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를 가지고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을 먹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실 때 어떻게 생각하셨는가? 그 모인 사람들을 목자 없는 양같이 불쌍히 여기시다, 이런 언급이 나오면서 예수님께서 그들의 필요를 채우셨다. 영적인 말씀의 양식도 주시고 또 육적인 필요의 양식을 주셨다. 이것은 유대인들에게 주신 것인데요. 오늘 말씀에서는 이제 이방인들에게도 이 은혜를 주신다는 것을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삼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그 모임 무리 가운데 멀리서 온 사람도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죠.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유대인들이나 이방인들이나 동일하게 불쌍히 여기시고 아끼시고 사랑한다는 것을 우리로 확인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요, 이방인 중에 이방인이에요. 이것을 늘 기억해야 됩니다.
어, 우리나라 교회가 또 한국 교회가 이것을 잊으면 안 돼요. 우리는 이방인 교회예요. 이방인 교회예요. 선교 나가서도 또 단기 선교를 가서도 어느 곳에 가든지 우리는 겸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 이방인 중에 이방인을 아, 불쌍히 여기셔서 수많은 선교사를 보내시고 이민족에 교회가 세워지게 하시고 복음이 퍼지게 하신 그 하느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면서 사랑의 빚진 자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겸손하게 그 사랑을 다시 흘려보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자기의 마음을 표현하시고 사 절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질문에 대답하는데요. 대답하여 이르되 이 광야에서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까? 예수님의 그 모여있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그런 말씀과 예수님의 질문에 제자들이 반응했는데 여기 광야라는 것이에요. 먹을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반응을 하자 예수님께서 오 절 말씀에 이렇게 물으십니다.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느냐? 그러자 제자들이 일곱 개가 있습니다. 대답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항상 그 마음에 제자들이 나중에 예수님께 제자 훈련을 받고 또 예수님의 사역의 모습을 보고 나중에는 그들이 주님이 했던 사역을 이어갈 것이라는 것을 기대하고 있었고 그것을 주님께서는 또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번 말씀에서는요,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사용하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오병이어 때 기적에서는 어린아이가 갖고 있는 것을 가지고 그런 먹이시는 사역을 했다면, 오늘 말씀에서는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주님께서 먹이시는 사역을 하십니다. 나중 미래에서도 미래에 가면 이방인들의 구원 사역을 제자를 통해서 이루실 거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작은 것이 주님의 손에 들려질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우리가 떡 일곱 개 있습니다. 이렇게 하자 예수님께서 이제 그 떡을 가지고 축사하십니다. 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또 칠 절, 팔 절 말씀도 읽습니다. 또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는지라 이에 축복하시고 명하사 이것도 나누어 주게 하시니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일곱 광주리를 거두었으며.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가지고 온 떡을 가지고 축사하셨습니다. 이때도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어요. 상상할 수 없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 작은 떡이 계속 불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인 사람들이 다 배불리 먹고 일곱 광주리가 남을 만큼 풍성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과거에 출애굽기 시대에, 모세 시대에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던 백성들처럼, 하늘에서 떨어지는 만나를 먹었던 백성들처럼 지금은 이방인들이 예수님의 축사를 통하여, 예수님의 축복을 통하여 그 양식, 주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양식을 배불리 먹은 것입니다. 먹고도 남아서요, 일곱 광주리를 거뒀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일곱 광주리는요, 이제 큰 광주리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병이어 기적 때는 몇, 몇 바구니가 남았습니까? 열두 바구니가 남았어요. 그래서 바구니라는 단어는요, 작은 바구니를 말합니다. 코피노스라는 단어가 쓰여요. 바구니 같은 거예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바구니. 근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광주리는요, 사람이 들어갈 만한 광주리입니다. 쉬, 어, 스프리스라는 단어가 쓰이는데, 헬라어로 스프리스라는 단어가 쓰이는데, 이것은요, 사람이 들어갈 만한 큰 광주리를 말하는데 일곱 광주리가 남았다라고 어, 분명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방 지역에서 예수님께서 칠병이어를 가지고 더 크게 남게 하신 거예요. 그들에게 더 많은 양식을 베풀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의 역사 아닙니까? 이방 지역에요, 놀라운 하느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믿지 않는, 복음화가 되지 않은 지역에 선교를 가거나 또 선교사님들이 사역을 할 때 보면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천구백칠 년대에 평양 대부흥이 일어났잖아요. 아, 기독교 역사 가운데 아주 특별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아, 사람들이 회개를 하고요, 또 학교에서도 회개, 회개가 일어나요. 애들, 사람들이 우는 거예요. 자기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죠. 우리나라에 그런 부흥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부흥은요, 주님께서 지금도 허락하시는 거예요. 믿지 않는 지역, 이방 지역에 낯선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고 또 예수님의 일꾼들이 또 제자들이 선교사님들이 나가서 온전하게 복음을 증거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믿지 않는 들을 향한, 믿지 않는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습니다. 지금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그 일을 이루고자 하시는 거예요. 이때 음식을 먹은 자들이 몇 명이라고 써 있습니까? 사천 명이죠. 남자들만 사천 명이다. 그러니까 여자와 아이들을 포함하면 훨씬 많은 숫자들이에요. 예수님은 그들이 배부르고 풍성하게 먹고 나서 그들을 흩으십니다. 집으로 돌려 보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무리를 보내신 후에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 건너편 서쪽으로 다시 오셨다라고 언급됩니다. 달마누다 지방인데 이것은 마가단이라고도 언급되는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 갈릴리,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지역으로 돌아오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유대인들만 불쌍히 여기신 게 아니라 이방인들도 불쌍히 여기셨다. 오히려 더 자세히 살펴보고 계시고 그들 가운데 멀리서 온 사람도 있다라고 언급하심으로 분명하게 예수님께서는 이방인들도 불쌍히 여기시고 살피신다는 것을 드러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오병이어 기적처럼 칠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켜 주십니다. 이방 사람들에게도 하늘의 양식을 주겠다는 거예요. 오병이어에 대한 말씀을 제가 전하면서 구체적으로 오병이어의 사건은 무엇을 가르치는가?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를 가르치는 거예요. 예수님 자신을 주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오병이어 기적도 마찬가지고 칠병이어 기적도요, 궁극적으로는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자기의 살과 피를 주므로 그들을 구원하겠다는 의지예요. 그래서 한 가지 더 알아야 될 것은요, 예수님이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그것을 가지고 공급해 주셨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갖고 온 일곱 개의 떡을 축사함으로 그 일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작은 것이 예수님의 손에 들려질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요, 이방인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의 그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흘러 흘러 우리에게 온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늘 기억하고 하느님이 나를 또 이 민족을 사랑했다는 것을 인정하면서 또 그 사랑의 빚을 갚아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